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큐브 언박싱으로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일단 네, 제가 무슨 큐브를 주문했는지는 뜯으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혹시 그 아울디 룽이라는 큐브를 한, 아시나요? 아울디 룽이라는 큐브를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런 큐브의 존재 자체를 모르고 있었어요. 네. 어, 그래서 되게 이런 이 큐브를 네, 제가 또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이제 또 이 큐브의 그 희귀성이라고 네, 봐도 될 것 같고요. 네, 구하기가 쉬운 큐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그렇게 막 널린 큐브가 아니라 구하기도 되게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아울디라는 큐브가, 네, 아울디라는 회사가요. 제가 한번 공부를 해봤거든요. 아, 포장이 잘 돼 있네요. 네, 신문지에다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네, 아울디라는 그 회사가 제가 한번 공부를 해봤었는데, 그 우리나라의 그 뭐더라? 네, 신강사나 코나미 같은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큐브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뭐 팽이나 그리고 유희왕 같이 애니메이션 기반으로 약간 장난감 뭐 그런 거를 만드는 회사라고 하네요. 그런 곳에서 만들어낸 큐브고요. 네, 세 개를 샀습니다. 초록색, 노란색, 보라색, 네, 이렇게 세 개를 구매를 했고요. 먼저 네, 큐브를, 아니, 그러니까 먼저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많이 계속 하자면 그런 식으로 해서 네, 그 큐브만 만든 회사가 아니라 다른 이런 식으로 장난감들을 만든 회사인 것 같고요. 거기서 만든 큐브가 바로 이 롱이나 롱이라는 네, 큐브입니다. 네. 어, 이렇게 외관을 살짝 보면요, 약간 구조가 되게 특이해요. 보면은 겉에 이렇게 뭔가 구조가 되게 보이시죠? 음, 뭔지 모르겠는데, 네, 구조가 되게 뭔가 열릴 것 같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한번 돌려볼게요. 음흠. 이게 회전감이 굉장히 뭐라고 할까? 네, 바삭바삭 차락차락 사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회전감을 네, 말로 이거 표현을 잘 못하겠거든요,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네, 약간 진짜 바삭바삭하면서도 차락차락하는 그런 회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라, 성능은 그렇게 뭐 나쁜 성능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도 고급 큐브의 성능을 가지고 있진 않은 듯 하고요. 그냥 평범한, 네, 보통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뭐 윤활 치료나 그런 게 아예 안 돼 있어가지고 살짝 걸림도 많고, 네, 장력 같은 경우에도 네, 그렇게 헐렁헐렁한 경우가 아니라 가지고 네, 이게 이거보다 더 괜찮을 것 같지만 일단 이 상태로 그냥 코너 커팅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안 올라가는데 여기서 네, 이 선에 맞췄을 때 코너 커팅이 안 되고요. 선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보냈을 때 그러면 됩니다. 역코너 커팅 같은 경우는 네, 이 상황에서 역코너 커팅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그 이 코너에 이렇게 이 오 도려내진 그 부분이 이렇게 딱 맞는 순간만 되고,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네, 이 부분과 이 볼 들어간 부분이 아니라 그냥 평평한 부분끼리 닿으면 네, 거의 힘으로 하지 않는 이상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말이 좀 이상했네요. 뭐 그래도 네, 이 화면 보면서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뭐 성능은 나쁘진 않고 그냥 그렇다고 솔빙은 안 되겠고요. 그냥 소장용으로 네, 가지고 있어야 될 큐브 같습니다. 그냥 레어템을 가지고 있다는 그거에 대한 만족감으로 네, 그걸로 만족해야겠네요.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것도 씨지를 사가지고 다시 한번 붙여서 꾸며보고요. 구조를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이게 잘 안 빠져가지고, 아, 이게 딱 보니까 이렇게 열릴 것 같아. 열리는 방식이 좀 특이하네요. 음, 부러지진 않겠죠? 네, 아, 뭐 지금 제가 예, 약간 부러뜨릴까봐 못 열겠는데, 보시면 열리는 방식이 네, 아, 초점이 안 맞았. 열리는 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열리는 방식도 다른 큐브들이랑은 좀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코너 조각은 네, 이렇게 생겼고요. 코너 조각도 이렇게, 아, 지금 못 열겠네요. 어쨌든 구조가 상당히 특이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근데 제가 이 되게 싸게 샀어요. 이 세 개를 합쳐가지고 얼마였더라? 아마 택포 만 삼천 원인가? 근데 상당히 싸게 사서 어, 이 레어 큐브를 싸게 샀다는 그런 것에는 네, 상당히 만족하고요. 네, 그럼 여기까지 이 아울디룽 언박싱이었습니다.